미들섹스 스쿨 학생들은 어느 대학으로 진학을 할까에 대해서 이제 알아본 내용입니다. 학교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친절하게도 졸업 학생별로 이제 어느 학교에 갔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이 학교는 이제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좀 감추지는 않고 떳떳하게 이렇게 이제 학생 명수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이제 나와 있는 학교입니다. 심지어는 이제 몇 명이 합격을 했는데 뭐 몇 명이 진학을 했다, 뭐 이런 내용까지. 예를 들어서 이제 하버드에 합격한 학생이 이제 2022년 졸업생인데요. 총 5명이 합격을 했고 5명이 진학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버드에 간 학생이 이제 5명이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percentile로 따지면 5%예요. 100명이 졸업했기 때문에. 학교가 이제 백인 학생 중심이긴 하지만 뭐 한국인 학생이 정말 들어가기 힘든 학교예요. 정말 들어가기 힘든 학교고, 과거에 저희 학생이 이제 입학을 했을 때 한국인 학생 자기 혼자밖에 <laughs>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온 학생은 이제 정말 보기 드문 학교이기도 합니다. 미들섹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학교들처럼 마찬가지로 시카고 대학이라든가 조지타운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진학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한 학년에 졸업하는 학생이 이제 100명 정도이기 때문에 전체 학년이 이제 총 400명 정도 규모로 보시면 되고요. 뭐 콩코드 아카데미하고 이제 거의 흡사한 스타일, 하지만 이제 시설면으로 보면은 이제 콩코드 아카데미보다 좀 좋은 그런 학교이기도 합니다. 대학 진학은 어떨까요? 대학 진학은 콩코드보다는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보이고요. 특히나 이제 그 top 62 밖으로 진학을 하는 학생들이 너무 좀 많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뭐 저는 콩코드보다는 좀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느 학생들이 어느 대학으로 갔는지 도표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비 진학한 학생이 총 14명이에요. 2022년도 이제 졸업생들인데 14%의 비율이라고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릴 수가 있고, 하버드 대학에 이제 5명이 진학을 했고요. 브라운에 이제 3명, 코넬에 2명, 콜롬비아 1명, 프린스턴 1명, 유펜 1명, 예일 1명 이렇게 이제 편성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뭐 하버드가 이제 뭐 미들섹스에서는 이제 제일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했을 거라 보고요. 예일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Top 20는 어떨까요? Top 20는 아이비를 제외한 학생들을 보면 총 18명이에요. 그래서 18%고, 아이비 포함한 top 20 총 진학한 학생들은 32%예요.
아주 높진 않습니다. 이 학교들 중에서는 이제 시카고 대학이 제일 많고요. 시카고 대학이 이제 4명 진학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도인 대학은 이제 메인주에 있는 liberal arts college입니다. 2명이 진학했고요. 바나드 컬리지는 이제 컬럼비아 대학교 앞에 있죠. 1명. 그리고 이제 듀크 1명, 해밀턴 1명, 존스 홉킨스 1명, 라이스 1명, 스탠포드 1명, 스와스모어 1명, 미 육군 사관학교에 진학한 사람이 1명, 노터데임 1명, 그리고 밴더빌트 1명, 웨슬리언 University liberal arts college입니다. 1명, 그리고 이제 윌리엄스 컬리지, 마찬가지로 liberal arts college죠. 1명 이렇게 진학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liberal arts college를 갔고, 그리고 이제 의외로 시카고 대학에 많은 학생들이 갔다. 네, 4명이나 진학했으니 뭐 percentile 따지면 4%죠. 많은 학생들이 갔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비는 여러 학생들이 이제 뭐 하버드는 이제 5명으로 이제 많지만 여러 학생들이 이제 각각 이제 한 명씩 이렇게 진학을 한 것 같아요. 이 학교에서 제일 많이 합격한 대학은 커네티컷 컬리지입니다. liberal arts college인데요. 커네티컷 주에 있어요. 그 학교에 11명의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결과 이제 등록한 학생들은 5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학교에서 제일 많은 학생들이니까 한 중간 정도 되는 학생들이 제일 많이 지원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미들섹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학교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